아, 진짜 멋있다 이거. 와. 이게 레드락?
네, 레드락 캐년에 오신 걸 어- 환영합니다. 제가 여기 뭐 촌장인 거 뭐냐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떠십니까?
행석도 회장님 감사합니다.
네.
아, 여기 지금 view 이런 거 볼 수 없습니다. 아, 좀, 좀 걸어봅시다. 아, 진짜 너무 좋습니다. view도 좋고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
시원해.
아, 자, 만세!
너무 좋죠?
만세!
정말 서부 영화에 저희가 출연한 듯한 어 보안관이 어디서 나와서 우리의 목을
이거 나올 것 같아 이거. 그러니까 와, 대박입니다. 아, 멋지다 멋져. 멋있다.
이 멋있는 태양.